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도 W221 벤츠 S클래스 W221 제3탄 자연흡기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S500L long body 차량이고요. 2007년 6월 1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숫자 19만 5천 km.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데 그래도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가 있어서 저가 차량으로 분류돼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는 all 100점짜리 차량, 누유 미세누유 없다는 거. 제조사 기본 출고 가격이 이 차가 2억 1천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자, 제반 사양 보면요, W221 long body 차량이고 V8 가솔린 5.5 자연흡기 차량입니다. 5461cc 엔진량이 크죠. 시동 걸면 조금 350하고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마력수는 388마력이고요. 토크는 54, 토크 상당히 높습니다. 요 주안점으로 보시고요. 제로백은 5.4초, 연비는 8.5km 리터당, 총장 길이 5m 21cm, 차량 폭은 2m 90, 자동 7단 변속기를 장착하고 있고요. 19인치 휠로 교체된 휠이, 예쁜 휠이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말씀드리고요. 차량을 깔끔하고 아직은 쓸만하다, 이런 견지로 여러분들이 시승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근접해서 여러분들께 상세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 자세 보시고요. 전면 221 버전이지만 뭐 구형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패스하셔야 되는 차량이고요. 차량 좋은 점을 강조해서 나는 이 차 좋아하시는 분은 자부심을 갖고 타셔도 되는 차가 221예요. 진정한 벤츠 맛을 느낄 수 있는 차가 221 자연흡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엔진 내구성이 좋아서 아무리 뭐 잔고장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속썩이는 차도 아니고, 자, 헤드라이트 상태 깨끗하고요. 후드 상태 전부 깨끗해요. 차가 휠은 이렇게 4개 다 교체해 놓으셨고, 자, 인치수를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휠 19인치로 업그레이드를 하신 겁니다. 18인치에서. 타이어 마모율은 거의 없다. 살짝은 있지만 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의 뭐 긁힌 자국 살짝은 있지만 대개 이제 문콕이 없으면요, 차가 깨끗하게 보여요. 깨끗해요. 지금 상태. 몰딩 데코 라인도 이렇게 부식이 안 돼 있고요. 깨끗하죠. 자, 전반적으로 문콕이 없어요. 문콕이 없는 거는 장점이다 보시고요. 요런 거는 붓질이에요. 붓질 단점이니까 보여드리는데, 저는 요런 단점을 갖고 이런 정도의 차를 보신다면은 저게 단점이라 못 산다 그러면은 영유 중고차 저가 차량은 못 사시는 거고요. 자, 뒷자세 바닥까지 아래서 보시면 깔끔합니다. 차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가 아주 깔끔해요. S500L. 2탄으로 350L 올려드린 것보다는 좀 색상이 검정이면서 표시가 잘 안 나는 차, 깔끔하고 이게 몇 년도 차인지 밖에서는 몰라요. <laughs> 똑같습니다. 둘둘 하나 버전은. 그리고 둘둘 하나 버전의 강점이 그거죠. 엔진 내구성이 좋아서 자연흡기, 그리고 묵직한 주행감. 그러니까 BMW 같으면은 가속성 이런 맛이 좀 나고요. 중후하고 승차감에 중점을 둬서 개발된 차들이기 때문에 승차감은 아주 좋습니다. 그런 점을 제가 강조드리고 싶어요. 저도 둘둘 하나 S600 타고 있고요. 지금 판매용으로 S600 판매하고 있는데 try 하시면 제가 어느 정도 적정한 가격에 드립니다. 표시한 가격 무시하는 차도 있고요. 표시하는 가격 고수해야 되는 차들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능한 대로 빨리 촬영하고 지루한 맛을 없애기 위해서 조금 말도 빨라졌어요. 자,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자, 도어 상태 그대로 눈에서 보시는 대로, 시트 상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요. 이 차는 주행거리도 있고 연식도 있는데 <laughs> 암레스트 보세요. 암레스트가 이래요. 둘둘 하나 버전이 이렇다는 거예요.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주름 가는 거. 야, 동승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승차감, 적자감이 좋습니다. 벤츠 S클래스 둘둘 하나가. 자, 대시보드 쪽 보시고요. 핸들 보시고요. 핸들의 단점이 조금 있네요. 자, 워셔의 플루이드 요거 한번 점검하라는 얘기 나오고요. 19만 5천 킬로. 그래서 이거는 성능 보증이 됩니다. 그 대신에 성능 보증 비용이 참 그거 딜러들이 그렇게 그거 시행될 때 반대했던 사항인데 결국은 법이 정해져서 어쩔 수가 없네요. 그 다음에 매도비가 항상 중고차 시장은 존재한다는 거. 매도비가 뭐예요? 그게 수수료 아니에요 이러는데 수수료는 별도로 받게 돼 있습니다. 법으로. 그거 참고하셔요. 저는 수수료 안 받고요. 실내 원만합니다. 깨끗하고요. 오디오 잘 나오고요. 이거는 안드로이드 내비로 교체가 된 거예요. 자, 깨끗하고 크루즈 컨트롤 되고 요 정도 깨끗하다. 그런데 연식하고 주행거리가 좀 있어서 저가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엔진 상태, 제가 엔진 상태 녹음 그대로 드릴 테니까, 제가 요거는 참 희한하게 생각해요. W221는 말이죠. 자연흡기 차량은 그렇게 엔진이 희한하게 좋아요. 희한하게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되게 아시는 분들 아시고 공업사 사장님들 다 아셔요. 둘둘 하나 버전은 틀리다. 그래서 일부러 둘둘 하나 버전을 소장용으로 챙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long body답게 뒷좌석 공간 넓습니다. S500L이랑 이렇게 모니터, 트윈 모니터 있고요. 트윈 선루프 있고요. Armrest <laughs> 여직이 있어서 오히려 어제 2탄을 올려드린 거는 마사지 시트 버튼 뭐 이런 게 있는데 요거는 오히려 또 없어요. 자, 전동 햇빛 가리개 작동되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이렇습니다. 바닥 깔끔한 상태, 깔끔한. 그런대로 이건 괜찮은 차예요. 제가 제시할 가격에 비해서 그나마 괜찮다. S500을 찾으시는 분들. 그런데 S500, S350 10만 킬로 내면 아주 금상첨화죠. 그런 차는 하늘의 별 따기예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집중적으로 지금 둘둘 하나 버전을 이렇게 상품화해서 여러분들께 제시 드리니까요. 무사고 차량이라 깨끗해요. 뒤에 요거 순정 무사고 표시 본드 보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 이렇게 깔끔하고 좋다는 거. 트렁크 닫을게요. 트렁크도 깔끔하죠. 요 정도 깨끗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사실. 요 정도 뭐 1,500만원, 2,000만원 들여서 벤츠 탄다? 그것도 좋죠. 그렇지만 저가에 아주 아주 저가, 아주 저가, 저렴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어요. 제가 그러진 않아요. 이건 뭐 국내 최저가 뭐 이런 표현은 안 하고 저렴이란 표현도 안 해요. 그냥 저가, 저가, 액수가 낮은 차, 그 개념으로 표현 드리는 겁니다. 엔진 소리, 자, 엔진은 이거는 성능검사 all 100점에 누유 미세 누유 없어요. 자연흡기 차량, 확실하게 자연흡기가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소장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엔진 소리 지금 그대로 마이크 좀 가깝게 들이대서 녹음 드립니다. 엔진 커버 물론 씌워져 있어서 안까지는 안 보이시겠지만은 차 엔진하고 미션 상태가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지금 이런 차는요 19만 킬로잖아요. 40만 킬로, 50만 킬로 타셔도 돼요. 그런데 단 항상 제가 어떤 차든 간에, 어떤 차든 W222 벤츠 S클래스든 지금 23년, 24년도, 25년 출시 차량이든 전부 다 워밍업은 필수예요. 이 차도 워밍업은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요즘 차는 트윈 터보 뭐 이래서요, 무지막지하게 마력수를 높여주고 연비를 높여버리잖아요. 그만큼 단점을 내포하고 있고요. 엔진 스크래치 관리 잘못하면 여러분들 애먹으니까 관리 잘 하시고요. 특히 요 둘둘 하나는 누구나 아는 차기 때문에 제가 연속해서 요 차 3탄으로 올려드리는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 오셔서 실내에서 시승 좀 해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려요. 가격 액수도 그렇고 차 상태도 그렇고 요런 거 괜찮아요. 엔진 상태를 보는 거예요. 저는 엔진 상태가 조금 이상하다 그러면 매입 안 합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